어딨지? 밖에 있니? Gracias, adiós. 5,000. 응? 5,000. 50. 아, 50. <laughs> 네, 저희는 오늘 메데진으로 이동을 하는 날이고요. 아침에 숙소에서 불러준 택시를 지금 타고 산타마르타 공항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공항 출국장에서 지금 후안발데스 커피 시켜서 먹고 있는데 진하고 맛있네요. 양도 엄청 많고. 근데 비싸긴 비싸. 두 개에서 7,000원이거든? 타강가에서는 따뜻한 거 먹으면 1,000원이었잖아. 비행기로 1시간 정도 날아서 메데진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짐 찾고 1층에서 버스를 타고 산디에고로 먼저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택시를 타고 숙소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디에고.
이거 맞아?
어. Dos personas. Gracias.
A ticket. One bag. Two people.
Yeah. Yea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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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have.
¿Cuánto cuesta? El poblado.
Poblado, the mirror, taximeter.
Ah, mitad.
Meter, so 12,000, so. Okay, taxi.
Okay.
Ya.
Yeah.
Autorizado. Help. Okay. Welcome. First time.
Yeah.
Wow, welcome. Welcome to my country.
Yeah, it is.
Hello. My word. You a tip for me, please? This is voluntary.
Ah, no, no money, sorry.
A tip.
10달러.
Gracias. 오, 시원해.
어, 시원해.
센스 있어.
에어컨 틀어놨어. 대박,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숙소 근처에 몬동고라는 음식 맛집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한국의 내장탕이랑 뭐 비슷하다는 후기도 있어서 약간 기대를 해보면서 가보겠습니다. 내장탕보다는 카레에 가까운. 이게 어떤 맛이냐면 곱창 타코 있지. 곱창 타코를 국물로 끓여서 마시는 맛이야.
어, 맞아, 맞아.
따로 먹는 게 아니라
그 맛이다.
딱 그 맛이야. 좀 불려 먹으면 맛있을지도 몰라. 네, 저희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왔고요. 몬동고라는 게 약간 내장 고기에다가 곱창 같은 거에다가 감자랑 뭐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끓인 스프 같은 메뉴더라고요. 몬동고 두 개를 시켰는데 결과적으로는 너무 많아서 이게 좀 물리더라고요, 중간부터는. 그래서 혹시나 이 매장에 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 몬동고 주니어라는 반 정도 양 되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거 하나랑 다른 거 하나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원래 코뮤나 13 가서 구경도 좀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부터 비가 미친 듯이 쏟아져서 그냥 오늘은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뭐 삐끗하거나 한 것도 없는데 발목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여행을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점심시간이 돼서 지금은 근처에 라멘집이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 우비는 다이소에서 <laughs> 3,000원인가? 5,000원 주고 산 건데 생각보다 재질이 짱짱한 것 같네요.
좀 짠데? 좀 냉동 교자 같은 느낌이다, 그치? 나쁘지 않지, 그래도.
국물은 일단 맛있어.
어. 고기도 괜찮아.
확실히 라멘보다는 짬뽕에 좀 더 가까운 맛이야.
맞아.
저희는 식당에서 밥 먹고 나왔고요. 짬뽕에 가까운 맛의 라멘을 시켜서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짜서 식기 전에 빨리 좀 드셔야 덜 짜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비 오거나 국물 땡기실 때 오셔서 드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느낌.
<laughs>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수영 갖고 싶어하는 자의 <laughs> 처절한 몸부림이다, 야. 진짜 안 어울린다.
이거 괜찮지?
아니? 너무 이상한데? 진짜 안 어울린다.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이렇게 안 어울려?
이거 괜찮지 않아?
아니? 너무 이상해. 어.
괜찮은데.
완전 이상해. 오늘 밀어.
네 것도 없어.
알겠지?
시간이 늦어서 코뮤나 13은 어차피 못 가는 시간이라 그냥 요 근처에 시내 구경만 좀 하고 숙소로 돌아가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이 계속 지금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삔 적이 없는데도 욱신욱신 거려가지고 일단은 병원에서 약 처방받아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먹으니까 좀 많이 나은 것 같아요. 오늘까지만 쉬면 내일은 어디 좀 돌아다닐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되게 홍대스러워.
홍대 같아.
밥 먹고 구경하다가 이쪽 골목으로 왔는데 이쪽이 엄청 핫한 그런 골목인 것 같네요. 가게 하나하나가 다 되게 힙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Yeah, like this thing, you supposed to. I'm telling you, you supposed to sit out there and relax.
신기하다. Un poco,
Hasta la ceja más.
Yeah,
Aquí.
like I said, but that's the thing though.
Con tijera.
You don't do that. You think,
sí,
Con tijera.
you know what I'm saying?
I know.
Because no, I know you felt like you was obligated.
Yeah.
네.
Yes.
So obligated status quo.
있습니다, 형님.
That what happens to you. You know another. It's another thing. You can say whatever, right?
있습니다, 형님.
Okay. It's okay. I didn't fall.
Bien.
Ya, muy bien.
Muy bien.
Who is it?
Tómanos una foto. Haga así, haga así. Haga así, haga así. Ya.
Yeah. Oh, good.
Sí, de venir particular y es que no. Un saludo. ¿Ah?
네, 머리 자르고 나왔고요. 4만 페소 내고 잘랐습니다.
13,000원?
13,000원 정도? 되게 힙한 사람들이 운영을 하길래 믿음이 가서 들어가서 <laughs> 잘랐고 생각보다는 잘 자른 것 같아요. 근데 영상 카메라로 보니까 뭔가 뭐 빈틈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만족스럽습니다.
괜찮아.
말도 잘 안 통하는 상황에서 자른 거 치고는 깔끔하고요.
이 정도면은야. 앞으로 이렇게 해봐. 채워.
아니야, 이게 지금 채운 거야. 잘 채운 거야. <laughs> 지금 머리가 많이 날라갔는데 <laughs> 이것도 지금 제가 와이프가 갖고 있는 눈썹 칼로 정리를 한 거거든요. 아직 좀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고 <laughs> 계속 저렇게 웃네요. 아니, 잘랐는데 옆머리랑 여기를 길이가 다르더라고요. 뒷머리는 진짜 잘 잘랐는데 지금 옆이 양쪽이 다르고 앞머리도 숱을 너무 많이 쳐놔가지고 지금 약간
귀여워. 귀여워.
그런 상태예요.
좋고 어울려.
네.
난
맛있다. 웬 계란 껍질 같은 놈이 하나 있네. 저희 숙소에서 계속 쉬다가 지금 저녁거리를 사러 나왔고요. 근처에 막 핫도그랑 햄버거 같은 거 팔길래 포장해서 숙소에서 먹을 생각입니다.
<laughs> 문제 있어? 뻥 같지?
씹는데
응.
고무 같은 거 씹으면 끽끽거리는 느낌 있지.
응. 어, 어.
그런 소리가 나. 간단히 먹기에는 좋은 것 같아.
응.
식당이 여기 근처 식당이 다 막 하나에 만 얼마, 2만 원씩 해가지고 비싸. 저희는 여기 메데진에서 원래는 코뮤나도 가고 과타페도 가려고 했는데 계속 비도 오고 발목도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라서 내일 아침에 살렌토로 넘어가려고 하고요. 원래 같으면 시간을 보내면서 다 구경을 하고 갔을 텐데 미리 살렌토 가는 교통편이랑 숙소랑 다 예약을 해놓은 상태라 좀 아쉽기는 해도 그냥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디 움직이질 못하겠더라고요. 빨리 이동을 해서 그냥 바로 페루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신나게 걸어 지구뚜벅이 감색을 해서 지구뚜벅이 지구뚜뚜 뚜벅이.
안녕.